자, 안녕하세요. 도균TV입니다. 자, 오늘은 특별 게스트 분들을 모셔왔는데요. 그렇게 특별은 아닙니다. 자, 특별 게스트 모셔왔습니다. 와주세요. 근데 여기 아파트집 사람들한테 죽는 건 아니겠지?
뭐하냐?
자, 한 줄로 서서 자기소개 해주세요.
유튜브 찍어. 저는 주연기와 김도균의 갑자기 예자!
주영규가 누구냐면은 이 사람입니다. 카메라 감독이에요.
어, 됐어.
저는
이화!
저는 이번에 반자재고 제일 저는 소리를 들려줄게요.
이모. 자, 여기서는 저 이분은 이 이유찬의 동생이고요.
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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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
그 다음에 어 여기 여기 네 맞아요.
룰을 알려줄게요. 지금 현재 밤입니다.
아 저녁이에요.
지금 지금 그리고 저가 술래를 할 거예요. 저가 술래.
실패.
처음은 이유찬이.